모든 사람들은 꿈을 꿉니다. 하지만 그 꿈을 현실로 만드는 일은 아무나 하지 못합니다. 국가 균형 발전에 간절한 염원을 담아 탄생한 세종시는 이제 그 이상의 꿈을 향해 걸어 나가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미래가 가장 빨리 오는 도시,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미래를 만들어내는 도시, 세종시. 행정수도를 넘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겠다는 당찬 포부와 큰 꿈을 품고 시민에게 다가가겠습니다. 이 캠페인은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수도 세종특별자치시와 함께합니다.